학창시절 우리를 괴롭히는 수학은 일상에서 정말 필요할까요? 이럴 땐 일상에서 수학, 아니 수학의 작은 부분 하나라도 없다고 생각해보면 그 중요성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북 이벤트를 하면서 수학에 땡땡이 없었다면 지금 우리는 어떤 삶을 살고 있을 것이다, 매프 여러분들께 미션을 드렸는데요. 기발하면서 공감되는 12종의 댓글을 소개합니다. 채널을 정주행한 분들이 아니면 뜨는 부분이 있어 제가 간단한 통역까지 해보겠습니다. 통계가 없었다면 코로나, 메르스 같은 질병에 아직도 지배되어 살아갔을 것이다. 이건 딱 나이팅게일 이야기입니다. 나이팅게일은 상류층 가정에서 부모님 반대를 무릅쓰고 간호사가 되었는데 크림 전쟁 당시 야전병원에서 근무하게 되죠. 당시엔 병원이 얼마나 열악했는지 전쟁으로 부상자가 입원하면 부상 때문이 아니라 위생 문제로 2차 감염 때문에 죽는 겁니다. 나이팅게일은 이를 통계적으로 분석하여 입원 환자의 사망률을 42%에서 2%로 떨어뜨립니다. 이때 말귀를 못 알아듣는 군 수뇌부를 설득하기 위해 로즈 다이아그램을 만드는데 이게 통계학의 기념비적인 도표가 됩니다. 이처럼 통계학은 의료산업에 큰 발전을 가져옵니다. 중세시대에 페스트에 걸리면 대책 없이 기도만 하다가 죽었죠. 코로나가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통계마저 없었다면 우리도 기도하는 것 말고는 대책이 없었을 수도 있습니다. 평균값 정리가 없었다면 도로 과속 단속 구간에 늘 눈을 부릅뜬 도로경찰관이 두 분씩 서 있었을 것이다. 속력의 측정 방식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보통 스피드건으로 하는 순간속력 측정 방식과 구간속력 측정 방식입니다. 스피드건은 도플러 효과를 이용하여 속력을 측정합니다. 같은 소리도 다가올 때와 멀어질 때 파장이 다릅니다. 그 파장을 이용해 스피드를 측정하는 거죠. 구간 속력 측정 방식은 평균값 정리를 이용합니다. 평균값 정리를 속력으로 말하면 일정 구간에서 평균 속력과 같은 순간 속력이 존재한다는 뜻입니다. 만약 길이가 1km인 터널에 속도 제한이 60km/h인데 어떤 자동차가 이 터널을 59초 만에 통과했다고 하면 1초 더해서 1분 만에 통과했다고 치고 평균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60km/h가 되죠. 그런데 시간이 1초 줄었으므로 평균 속력은 60이 살짝 넘습니다. 터널 안에서 제한 속도를 초과한 순간이 있었던 거죠. 로그가 없었다면 이과의 평균 수명은 문과의 절반이었을 것이다. 이건 라플라스가 했던 말을 재치있게 패러디했네요. 로그는 천문학자의 수명을 2배 연장시켰다. 천문학자가 밖에서 볼 때는 멋있는데 실상은 지루한 일의 연속이죠. 하루 종일 별만 보고 계산만 하니까요. 별 보는 거야 옆에 그녀라도 있으면 낭만이라도 있지만 계산은 답이 틀리면 왕에게 모가지가 날아갈 수도 있는 상황이니 그 자체가 고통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로그를 만든 네이피어를 천문학자의 구세주라고 부르는 겁니다. 로그는 곱셈을 덧셈으로 바꾸어주는 혁명적인 계산기니까요.
로그 하면 버즈 올드린도 떠오릅니다. 닐 암스트롱은 아시죠? 최초로 달에 착륙한 우주인. 암스트롱이 첫 번째로 달에 내린 사람이고 두 번째로 내린 사람이 버즈 올드린입니다. 2등은 기억되지 않는다의 적절한 예죠. 이분은 두 번째로 내린 대신 달에서 처음으로 음주도 하고 소변도 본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분의 주 임무는 현장에서 계산하는 일이었죠. 우주선 안에서 로그자로 궤도나 시간을 계산했던 겁니다. 로그가 없었다면 계산하느라 아직까지 달 착륙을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데카르트의 좌표 평면이 없었다면 그래프를 도식화 못했을 테고 용어와 기호의 난립으로 학생들의 이해에 지대한 어려움을 초래했을 것이다. 사실 스마트폰이 좌표기하학이죠. 우리는 스마트폰의 한 점을 터치하지만 각 점의 좌표가 명령어로 인식되어 폰이 작업을 수행하는 것이니까요. 좌표기하학 덕분에 원의 정의도 간결해집니다. 원은 한 점에서 일정한 거리에 있는 점들의 자취 또는 일정한 곡률을 가진 곡선 정도로 정의할 수 있는데 좌표기하학을 이용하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으로 끝나버리죠. 진짜 컴팩트하고 아름답죠. 좌표기하학이 생기면서 도형뿐만 아니라 변화, 즉 운동을 수식으로 나타낼 수 있게 된 겁니다. 아폴로 우주선도 달이 언제 어디를 돌지 예측할 수 있었기 때문에 안착할 수 있었죠. 숫자 0이 없었으면 1 빼기 1 마이너스의 개념이 없을 것이고 무한의 개념도 없으며 숫자의 중심이 없어지며 컴퓨터의 이진수도 없어 지금의 세상이 존재하지 않을 것이다. 맞습니다. 이진법이라는 게 데이터들을 0과 1로 변환해서 자릿수를 채우는 것이죠. 아폴로 우주선이 달 사진을 보내준 방식도 사진을 우편 배달부가 지구로 가져다 준 게 아니라 사진을 작은 픽셀로 나눈 후 각 픽셀의 컬러를 8비트, 즉 8자리의 이진법으로 나타내는 겁니다. 각 자리는 0 또는 1이므로 2의 8제곱은 256, 픽셀마다 256개의 컬러를 지정해서 보낼 수 있죠. 예를 들어 0만 8개면 퓨어 블랙, 1만 8개면 퓨어 화이트가 되는 겁니다. 진짜 멋지죠? 이게 수학입니다. 튜링 머신이 없었다면 나와 매스프레소의 만남은 없었을 것이다. 이 댓글은 두 가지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우선 이분이 저희 앨런 튜링 영상의 알고리즘을 타고 매스프레소를 알게 되어 구독했다는 뜻도 있을 것 같고, 앨런 튜링이 컴퓨터와 인공지능의 아버지니까 튜링이 없었다면 폰이나 PC로 유튜브를 볼 수 없었다는 뜻도 되겠죠. 컴퓨터는 compute, 계산하다에서 나온 말입니다. 로그와 마찬가지로 수학자들이 어떻게 하면 계산을 편하게 할까라는 고민에서 시작된 것이죠. 라이프니츠, 파스칼, 찰스 베비지, 러블레이스부터 앨런 튜링, 폰 노이만까지 계산기와 컴퓨터를 만든 수학자들의 역사도 접해보시면 재미있을 겁니다. 파이가 없었다면 우리는 디트로이트 피자만 먹었을 것이다. 이건 정말 참신해서 아예 영상 제목으로 뽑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디트로이트 피자는 네모 모양의 피자죠. 그러고 보니 피자는 참 수학적인 음식입니다. 피자 한 판은 원이고 한 조각은 부채꼴이며 수학적 귀납법에는 도미노의 원리가 숨어있으니 귀납법 피자, 이거 어떤가요? 자매품 콤비네이션 피자 대신 조합 피자도 있습니다. 또한 피자를 세로로 말아먹어야 토핑이 떨어지지 않는다는 가우스의 빼어난 정리도 안 보신 분들은 꼭 보시기 바랍니다. 가우스 피자는 어떤가요? 브랜딩은 자신 있으니 피자 잘 만드는 분은 원이 없었다면 둥근 피자는 물론 컴퍼스, 시계, 접시, 바퀴 등등이 없을 테니 뭐 석기시대로 돌아가서 살면 되겠죠. 삼각함수가 없었다면 울릉도에서 독도 일출 사진을 못 찍었을 것이다. 이것도 중의적인 것 같은데 삼각함수가 없었다면 일출과 일몰 시간 계산이 어려웠을 것이며 울릉도까지 항해할 수도 없었겠죠. 그만큼 삼각함수는 항해술과 역법 발달에 큰 공헌을 했습니다. 또한 카메라는 작은 구멍으로 들어오는 빛이 렌즈와 미러, 프리즘을 거치는 광학기술의 결정체입니다. 여기에는 원근법과 삼각비가 숨어있죠. 맥스웰 방정식이 없었다면 우리의 삶은 어둠으로 가득 차 있었을 것이다. 맥스웰은 빛과 전기자기를 통합해버린 어쩌면 뉴턴, 아인슈타인과 함께 3대 과학자로 뽑혀도 손색없는 역대급 과학자이자 수학자죠. 맥스웰은 전자기에 대한 4가지 방정식을 제안하는데 이 중 1, 2번은 수학의 왕 가우스의 법칙이고 3번은 촛불 속의 과학으로 과학 커뮤니케이터의 전설이 된 마이클 패러데이의 작품이며 4번은 앙페르의 회로 법칙을 맥스웰이 업그레이드했죠. 네 이론 모두 최초 발견자는 아니지만 맥스웰은 이를 미적분으로 정돈하여 사용 가능한 완제품으로 출시한 겁니다. 맥스웰이 없다면 빛과 전기가 없을 테니 어둠만 있었을 것이다. 멋진 은유법입니다. 피타고라스가 없었다면 수적 열세를 극복하려는 자들도 없었을 것이다. 무리수가 없었다면 우리는 아직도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의 규칙을 찾으려고 낑낑댔을 것이다. 피타고라스는 기원전 지중해에서 활동하던 학파 피타고리안의 리더였죠. 그들은 만물의 근원은 수라고 설교하고 다녔는데 이 말은 서로 다른 두 대상에는 자연수비가 성립한다. 다시 말해 유리수까지를 수의 범위로 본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최대의 업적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직각이등변 삼각형의 밑변과 빗변이 자연수비가 아님을 알아냅니다. 다시 말해 1대 1대 루트 2 무리수의 존재를 알게 된 것이죠. 이 순간 진짜 과학자라면 유레카를 외쳤겠지만 그들은 무리수의 존재를 묻으려 합니다. 제자였던 히파수스가 무리수의 존재를 발설하자 지중해에 수장시켜버리는 무리수를 둡니다. Anyway, 무리수의 존재가 밝혀지면서 실수체계, 즉 수직선이 완성되었으니 무리수가 없었다면 그래프와 미적분은 없었겠죠. 피타고라스가 잘못했네요. 끝까지 숨겼어야죠. 수학이 없었다면 디지털 세계는 탄생하지 못했을 것이다. 안녕하세요, 수학을 사랑하는 분들. 전 그래픽 디자이너입니다. 벡터가 없었다면 게임은 픽셀 게임밖에 없었을 것이다. 컴퓨터 그래픽은 주로 비트맵 방식을 쓰는 포토샵과 벡터 방식을 쓰는 일러스트로 대표됩니다. 비트맵 방식은 아폴로 우주선에서 사진을 보낸 것처럼 화면을 픽셀로 나누어 각 픽셀에 비트로 컬러를 저장하는 방식이며 수학의 적분과 같은 아이디어입니다. 적분이라는 게 쪼개서 쌓는다는 뜻이니까요. 한편 벡터 방식은 그래픽을 점선면의 함수관계, 즉 수식으로 표현하는 것인데 벡터처럼 늘리거나 줄여도 그림이 깨지지 않는 장점이 있죠.
스티브 잡스는 애플에서 쫓겨났다가 픽사를 인수해 토이스토리를 제작하게 됩니다. 잡스는 기존 애니메이션의 노동집약적인 비트맵 제작 방식을 깨고 3D 벡터 이미지로 변환시켜 혁신적으로 시간과 비용을 줄이고 생동감을 높인 최초의 full 3D 애니메이션 토이스토리를 론칭하죠. 덕분에 돈방석에 앉은 잡스는 애플에 화려하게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잡스의 힘은 수학의 힘이었습니다. 얼마나 좋았을까? 수학이 없었다면 수학시험이 없었을 테니 얼마나 좋았을까요? 맞긴 맞는데 이미 우리는 일상 속에서, 아니 핏속에 수학이 흐르는 수학 좀비인 겁니다. 피할 수 없으면 즐겨야죠. 뭐 하면서? 매스프레소에서 로그 한 잔 마시면서. 지금까지 베티였습니다. 바이!